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로로쌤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엔씨소프트에 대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카카오게임즈를 통해 런칭한 오딘이라는 게임이 선풍적인 인기를 몰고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부동의 1위였던 엔씨소프트의 리니지 모바일, 그리고 그 다음 순위였던 리니지2 모바일을 2위, 3위, 2위 사이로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같은 MMORPG 분야에서 엔씨소프트가 자존심을 좀 구기고 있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빼앗긴 왕좌를 되찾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씨소프트 올해 초까지만 해도 굉장히 기대감이 높았습니다. 기존 게임들 매출이 꾸준하게 잘 나오고 있고, 여기에 충성 고객이 높기 때문에 여기에 신작 게임 트릭스터 모바일 출시, 그리고 블소2 모바일도 출시 예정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엔씨소프트의 경우는 올해도 주가는 좀 탄탄대로 아니겠느냐. 작년에 언택트 시대를 맞아서 기존에도 좋았던 이 산업, 게임 산업이 더 좋아졌고 올해는 추가적인 성장을 발판을 마련하지 않겠냐. 그래서 올해는 100만원도 넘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라고 작년에 말씀드렸는데, 자, 2월에 드디어 100만원을 돌파했습니다. 그 후에 100만원 돌파한 다음에 악재가 계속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어요. 장대 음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강력하게 하락이 나왔는데, 자, 이게 문제가 뭐였느냐. 아이템 쪽에 확률형 아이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확정적으로 무언가 옵션이 부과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좀 랜덤하게 부여되는 것들인데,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과거에는 아이템에 확률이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확률인지 확률을 공개하라고 권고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이제 법이 개정되면서 확률형을 아이템에 국한된 게 아니라 콘텐츠에 다 적용해서 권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콘텐츠로, 아이템을 콘텐츠로 바꾸면은 이 단어의 차이가 뭐가 있냐라고 하면은 각종 효과나 성능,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랜덤 박스 같은 경우, 그리고 유료 장비를 강화한다거나 합성한다거나 무슨 효과를 부여한다거나 뭐 룬 시스템이라 이런 부분에 전체적인 콘텐츠에도 확률을 공개하도록 권고한 겁니다. 그래서 더욱더 이제 게임사에서는 이제 공개해야 되는 범위도 넓어지고 그동안 본인들만 갖고 있던 소스들을 유저분들께 공개해서 좀 더 투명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 리니지 모바일의 문양이랑 이런 뭐 문양 저장이나 이런 복구 기능 같은 경우를 추가했었는데, 기존에 과금을 했던 유저분들이 불만이 높아지면서 사측이 롤백을 했습니다. 롤백은 업데이트, 무언가를 이제 업데이트 했는데 이 업데이트하기 전으로 다시 되돌리는 것을 롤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롤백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사건인데, 이제 인터넷으로 저도 이제 소식을 접했는데 갑작스럽게 No NC라는 단어가 등장을 했어요. 그러면서 불매운동이 시작했는데 뭐 사정을 알아보니 그 리니지 유저들은 과거부터 지금부터 거의 20년 이상 된 충성 고객들이 많기 때문에 그 젊을 때 하시던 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나이대가 좀 있으시죠. 그래서 린저씨라고 <laughs> 별명을 부르는데 이 린저씨들이 자금력이 좀 있으시다 보니까 어떤 분이 40억 이상의 현금을 게임에 투자했다라고 합니다. 투자라고 해야 되나요? 현질이라고 보통 표현을 많이 하던데 예, 현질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분께서 이 새로 업데이트된 방금 말씀드렸던 문양이란 시스템에 1억 6천만 원을 추가로 과금을 했는데 이 롤백 시스템 때문에 나는 이걸 손해봤다. 그러니까 돌려달라 항의했더니 자, 1억 6천만 원 중에서 6천만 원만 돌려주고 이것도 현금으로 돌려준 게 아니라 게임머니로 돌려줬다고 합니다. 뭐 다이아라고 하는데 이 게임머니로 돌려줬다라고 해요. 사이버머니인 것이죠. 그래서 나머지 1억에 대해서 환불 요청을 계속 하다 보니까 이 좀 과격해져서 주차장을 좀 막고 이런 문제가 발생했었습니다. 그래서 NC에서는 업무방해로 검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부분에 대해서 아니 1억 6천을 과금을 했는데 롤백해서 이분이 손해를 봤으면 이거는 다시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것도 현금도 아니고 다이아로 돌려주면은 억울한 게 맞는 것 같다라고 불매운동이 시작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엔씨소프트의 이 신뢰도가 굉장히 추락을 하면서 이렇게 주가는 하락 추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심지어 70만원 중반까지 고점 대비해서 거의 30만원 가까이가 하락을 했습니다. 굉장한 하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의 30% 가까이 밀렸으니까요. 그래서 이 부분이 문제가 됐었는데 2분기에 트릭스터 모바일이 이제 런칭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초반에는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두었는데 일반적인 게임사들 기준으로 보면은 굉장히, 굉장히 양호한 수준입니다. 그러나 출시한 게임사가 엔씨소프트다 보니까 엔씨소프트 게임치고는 성적이 좀 저조한 것 같은데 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래서 7월달 순위를 보면은 지난주 순위 같은 경우는 트릭스터 모바일이 22위권 정도에 랭크돼 있었는데 이번 주에는 뭐 30위권 밖으로 밀려서 37위에 랭크돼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 이 트릭스터 모바일 같은 경우는 예상보다 저조한 거 아니냐라는 이제 인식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 그리고 갑작스럽게 이렇게 쭉쭉 하락하는 이유는, 순위가 하락하는 이유는 이 오딘의 영향에 있는 거 아니냐. 방금 말씀드렸던 이 오딘 영향으로 유저를 크게 뺏긴 거 아니냐. 리니지 모바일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으로 쭉 빠르게 이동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우려감을 갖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2분기 실적 엔씨소프트 뭐 그렇게 썩 기대감이 높지 않다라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충족만 시켜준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뭐 기대감을 크게 높이진 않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작년에 굉장히 좋았던 실적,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예상 컨센서스가 이제 작년보다 소폭 늘어날 것이다라고 했는데, 자, 1분기 실적 보시면 불매운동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2분기에는 다시 한번 부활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트릭스터 모바일이 저렇게 순위가 쭉쭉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2분기 실적 그리고 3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오히려 기대감만큼 받쳐주지 못할 것 같다라는 의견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NC에서는 또 하나 돌파구를 찾아야 되는데, 신작 게임 중에서 가장 올해 뭐 최고의 기대작 게임 중 하나인 블소2 모바일 출시를 기대를 해야 됩니다. 근데 사실 이 블소2 모바일도 상반기에 출시할 것으로 예상이 됐었는데 이게 좀 지연됐습니다. 자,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자, 그 확률형 아이템 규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리니지 자체에서, 이 엔씨소프트 자체에서 기존 게임뿐만 아니라 새로 신작 게임 출시할 때 조금 지연되는 효과가 발생된다. 그래서 이 블소2 모바일 같은 경우도 출시가 좀 지연됐는데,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체크하고 가셔야 되는 게, 자, 최근에 사전 예약이랑 이제 게임 출시하기 전에 미리 나는 이 게임을 뭐 관심을 갖고 보겠다라고 해서 사전 예약을 하는데, 사전 예약을 19일에 마감한다라고 합니다. 자, 19일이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틀밖에 안 남았고, 자, 사전 캐릭터 생성이랑 문파 창설, 뭐 길드 클랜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문파 창설, 그리고 뭐 초대 이벤트 같은 경우 다 이런 각종 이벤트를 19일에 종료한다라고 발표했습니다. 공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전 예약 이벤트, 이런 초대 이벤트 같은 경우가 종료된다라는 것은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출시가 얼마 안 남았구나. 출시를 위한 준비가 끝나서 출시가 임박했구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아직 날짜가 발표 안 됐기 때문에 빠르면 8월, 늦어도 9월 정도, 3분기에는 발표되지 않겠느냐라고 지금 시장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분기 실적까지는 뭐 나쁘지 않은데 그렇게 썩 기대감은 없다 정도로 보시고, 자, 3분기 실적 어떻게 될 것이냐? 3분기에 8월에 출시된다라고 하면 3분기 실적은 블소2에 대한 기대감을 높일 수 있다. 그리고 최근에 오딘이 순위가 워낙 뭐 가파르게 올라가서 1위를 부동의 1위 자리를 지키고 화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잠깐 반짝하고 화제되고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화제돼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NC에서는 오히려 견제하기 위해서는 조금이라도 일찍 출시해야 되는 입장이다. 그래서 좀 여유 있게 하면은 9월에 출시해도 되겠지만 이 오딘의 강세를 빠르게 꺾기 위해서는 8월에 출시하는 게 맞지 않겠느냐라는 의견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출시 부분을 잘 보시면은 만약 8월에 출시한다, 3분기 실적에 바로 강력하게 반영이 됩니다. 9월에 출시된다, 반영은 되겠지만 한 달 늦게 출시되면 그만큼 이 뭐 3분기 7, 8, 9월 중에서 3분의 1밖에 반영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3분기 실적도 좋아는 지겠지만 생각만큼 좋아지진 않을 수 있다라는 거, 이 부분까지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에 방금 말씀드린 실적과 관련 부분, 확률형 아이템 관련 부분, 이런 롤백 쪽으로 해서 이제 no NC 불매운동 벌였던 부분이 이미 다 반영이 돼 있다. 거의 주가가 거의 30% 하락하면서 반영이 돼 있다. 그래서 이제는 블소2가 출시를 앞두고 있다라고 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거래량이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강력하게 양봉을 세워주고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제가 그래서 기존에도 엔씨소프트는 바닥권에서 이렇게 첫양봉이 나올 때를 기다리셔야 됩니다. 또 거래량도 실어줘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드디어 발생했습니다. 자, 기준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 85만원 회복돼야지 NC는 하락을 멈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 회복되기 전까지는 뭐 기대감이 크지는 않습니다. 여기 85만원도 회복을 못한다? 그럼 약한 겁니다. 85만원 위쪽으로 올라와야 이제 추가 하락은 방어하는 수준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85만원에서 95만원까지 이 구간은 뭐냐? 중립구간. 중립구간이고 85만원 아래는 약세 구간이다. 자, 그러면 95만원을 넘어간다라고 하면 95만원 위쪽은 이제 강세로 넘어가는 구간이 됩니다. 그래서 85만원과 95만원 요 구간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서 85만원을 회복한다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트레이딩에 참여하셔도 되는 구간입니다. 이렇게 95만원과 사이에 박스권 그린다 생각하시면 되고, 95만원을 넘어간다라고 하면 블소2가 이제 출시된다라고 하면은 95만원을 노릴 수 있습니다. 적어도 85만원 노릴 거고, 출시된다 혹은 이제 출시 임박했다 혹은 이제 출시되고 나서 성적이 좋다라고 하면 95만원 넘어갈 겁니다. 그러면은 95만원 위쪽으로 간다라고 하면 여기부터는 안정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85만원과 95만원을 1차 저항, 2차 저항으로 놓고 보시면 되고, 95만원 위에 있다, 95만원 이탈 전까지는 그냥 보유하면서 만약에 지금 70만원 중반, 중후반에서부터 95만원 위쪽까지 올라왔다 그럼 추세적으로 올라오는 것이죠. 이 추세가 꺾일 때까지 가져가시면 된다. 95만원만 유지하면은. 그래서 하반기에 지금 오딘의 예상은 어느 정도는 했는데 이 정도까지일 줄은 몰랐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지금 업계 관계자분들 중에서 기대감은 있었는데 그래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라고 하는데, 이 올해 초에 있던 이 엔씨소프트에 대한 이제 불신 부분들이 이제 오딘 쪽으로 이제 괜찮은 게임이 출시됐다라고 하면서 더욱더 많이 넘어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부분을 엔씨소프트가 빠르게 극복을 하기 위해서는 신작 게임이 출시되면서 다시 유저를 복귀시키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투자에 각별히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85만원 유지, 이 구간을 돌파하기 전에까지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 구간 전에는 약간은 보수적으로 보는 게 맞다. 이 아래는 약세 구간이다. 이 넘어가면 중립, 95만원 넘어가면 강세. 요 정도의 가격 정도만 생각하시고, 앞으로 엔씨소프트를 보유하셨거나 투자 계획에 있으신 분들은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보다 블소2 모바일 출시하는 부분에 대해서 일정을 잘 확인하시고, 이 부분이 출시된 다음에 어느 정도의 방향을 일으키는지 잘 체크하시고, 또 하나 오딘이 지금 굉장히 호평을 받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유저분들 만족도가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좋은 것 같다 라고 하면은 혹시나 오딘도 계속 업데이트를 하면서 엔씨소프트처럼 무언가 유저들이 떠날 만한 일이 생기거나 아니면은 유저들의 이제 관심이 좀 감소될 만한 일이 생긴다라고 하면은 엔씨소프트가 다시 한번 이제 관심을 받을 가능성이 생긴다라는 거, 이 부분도 참고하시고, 또 이제 경쟁사 게임으로는 오딘이 이렇게 지금 좋은 모습 보이는 것처럼 대작 게임으로 치면은 그 넷마블이 이제 출시를 앞두고 있는 이제 마블 퓨처 레볼루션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하반기에 글로벌 정식 출시가 되고, 자, 그리고 이제 블리자드사의 인기 게임이죠. 블리자드의 디아블로의 모바일 버전 디아블로 이모탈 같은 경우도 연내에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이제 블소2가 출시되면서 같이 경쟁을 하면서 좀 이제 그 엔씨소프트가 리니지 기반 그리고 블소까지 해가지고 블소2 모바일까지 해서 이제 자리를 잘 지키고 흥행을 이어갈 수 있느냐, 요 정도는 이제 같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바일 게임이 신작이 출시되면은 유저들이 우르르 몰려갔다가 에이 별거 없네 하고 다시 돌아오는 케이스도 있지만 그쪽에 정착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죠. 그러니 이 부분을 여러분들 대작 게임들 출시할 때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리니지 제가 초반에 리니지 모바일과 리니지2 모바일이 이제 장기 집권을 했었다. 한 4년 정도를 <laughs> 장기 집권을 했습니다. 리니지 형제가. 그랬는데 이제 오딘에 내줬는데 어느 정도 지속되느냐, 그리고 블소가 다시 한번 블소2 모바일이 다시 한번 올라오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뭐 엔씨소프트도 이제 지난 확률형 문제, 그리고 이제 그 롤백 사건 문제로 해서 좀 반성을 하고 조금 더 너무 과금만 이제 신경 쓰는 시스템이다라는 이런 비판을 받아서 적당한 중간선을 좀 잘 찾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엔씨소프트가 하반기에는 좀 날아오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기존의 자리를 다시 한번 되찾지 않을까, 과거의 영광을 다시 한번 되찾으면서 좀 좋은 모습 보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뭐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 최근에 조금 어려운 구간, 상반기 어려운 구간 보내셨겠지만 하반기에는 다시금 조금 회복은 보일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85만원, 95만원 기준까지 이 저항선들 잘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블소2가 흥행에 성공을 거두고 리니지 1, 2, 모바일 1, 2가 다시금 유지를 해주면서 이 삼형제가 계속 꾸준한 성장을 보인다라고 하면은, 꾸준한 실적을 보인다라고 하면은 엔씨소프트 주가는 크게 뭐 흔들릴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더 이상 흔들릴 이유는 없다라는 정도, 이 정도 말씀드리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영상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